쓱쓱 잘한다.
제비 꼭 어딨어?
제비
제비 꼭 어딨어?
제비 거 어딨어?
여기
이름이 운바랑 둔바래.
운바 둔바?
운바랑
빠이빠이.
아, 예뻐, 지안이.
지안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안녕하세요. 빠이빠이. 안녕하세요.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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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곤지. 아, 예뻐요. 지안이 최고.
은지 저 탕수육 갖고 왔어, 혼자. 맛있어?
자, 오늘은 가평에 놀러 왔고요. 가족끼리. 윤준이가 지금 마시멜로를 맛있게 굽고 있어요. 조심해. 윤준이는 초등학교 3학년인데요. 4학년 키를 가지고 있고 몸무게 5학년 몸무게예요.
어떻게 외웠지?
어, 조심 조심 조심. 이렇게 어린이는 불 조심해야 된답니다. 유진이 도발한다. 아빠한테 도발한다.